우리 형제교회는 어제 공동체 리셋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교회는 성령의 역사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구할 것은 성령이여 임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옵소서. 형제교회는 성령이 역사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하나됨을 이루어 희년의 정신을 나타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전쟁, 기근, 경제 상황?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보다 더 두려운 것은 없습니다. 애굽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자 장자가 죽었다는 거예요. 장자가 죽었다는 것은 내 삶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너지고 만 것이죠. 살아갈 이유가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이유가 없어졌다는 것이죠. 절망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면 모든 것이 끝나고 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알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가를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냐면 이 진노를 넘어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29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 규례와 무교절 규례를 전달하고 유월절 규례에 따라 유월절이 처음으로 시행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로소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을 치시는 10번째 재앙이 시작됩니다. 자, 29절과 30절 말씀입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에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을 치셨습니다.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와 가축에 처음 난 것 모든 것을 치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심판의 하나님이란 누군가에게는 고통과 통곡의 시간이 되고 마는 것이죠. 구원의 하나님이란 누군가에게는 축복과 구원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어린 양의 피로 구별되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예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림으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졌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은혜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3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고 하므로 바로는 항복하고 모세의 요구에 순응하게 됩니다. 여기 나오는 단어를 보면 일어나, 떠나, 가서 하나님을 섬기라 그럽니다. 여러분, 바로가 아무리 막아도 아무리 핍박해도 어린 양의 구원의 손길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믿음의 행진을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무너뜨리고자 공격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내가 싸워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따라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가장 무서운 병이 무엇입니까? 절망 아니겠습니까? 어떠한 암보다, 어떤 전염병보다도 무서운 질병이 바로 절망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절대로 절망하지 마십시오. 희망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사방이 가로막혀도 하늘은 뚫려 있습니다. 모든 환경과 모든 상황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 속에서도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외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신다. 나의 삶 속에서 그 역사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를 승리케 하십니다. 자, 34절 말씀입니다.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옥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은 정말 빨리 출애굽해야만 했습니다. 급히 떠나는 모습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급히 출애굽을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새 역사를 향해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또 급하게 출발하게 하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어요. 그리고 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바로 이와 같은 출애굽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리셋하십시오. 옛 습관을 끊어버리십시오. 자, 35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애굽 사람의 구하는 바대로 얻게 하십니다. 은금 패물과 의복 등 애굽 사람의 물품까지 취하여 떠납니다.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과 또 넘치도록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 부르짖는 여러분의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어떤 고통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예레미야 33장 2절과 32절 3절 말씀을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사탄은 우리의 믿음의 행진을 가로막고자 하고 무너뜨리고자 공격을 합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최후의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승리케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 오늘도 부르짖어 간구하십시오. 곧 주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간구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동행하며 오늘도 사탄의 권세로부터 여러분 승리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주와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오늘도 주의 기쁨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간절히 부르짖는 그 기도 제목에 우리 하나님께서 놀랍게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